안녕하세요, 스톤입니다. 네, 오늘 첫 방송을 해볼 거예요. 네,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. 레몬님이랑 하는데 레몬님이 자꾸 찍기만 하고 방송을 안 올려요. 이런 치사한 레몬님. 원래 레몬보다 제가 더 나이가 많지만요. 저희 팀원 중에서는 제가 제일 나이가 많아요. 됐다. 네, 제가 꾸민 논이요. 진짜, 여기를 왜 있냐? 자, 하고, 호, 하자. 자, 됐다. 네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한쪽이 안 됐네. 하기 귀찮아. 이런 거 하실 때 하기 귀찮은 분 꼭 있어요, 꼭. 진짜로 꼭이었어, 꼭, 꼭. 진짜로 꼭 있다니까. 네, 바닥을, 여기까지 해버렸네. 하나, 둘, 셋, 네 개밖에 없네요. 남은 이것은 조금만 더 꺼내겠습니다. 둘, 셋, 자. 벌써 저렇게 자랐네? 잠시만. 내가 조금 자란 놈을 꺼낸 건 아니겠지? 네, 그리고 저는 밀가루를 많이 꺼내놨습니다. 짜짜, 으짜짜. 기자라라고 한 게 아니잖아. 어디 한번 옆을 꾸며볼까요? 잡초밖에 안 자라네, 이런. 단단단, 단단, 단단단, 단단단, 단단단. 자, 여기다가 땅을 어쩌. 오, 이거는 다 썼으니까 그냥 다 써줍시다. 어차피 다시 돌아올 거. 그리고 여기에 추가된, 됐다. 여기에 이렇게 하면 이게 추가됐더라고요. 0.11.1 버전에. 미국판으로 0.12.1이 나왔다고 하는데요. 그거 진짜 나온 거 맞나요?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아, 자꾸 사람들이 첨부 파일을 올렸다는데 그게 또 그 뭐지? 사진으로 올려놔요. 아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. 사진으로 올려놓는 거.
아니, 진짜로 갖고 싶은데 유튜브에다 이렇게 말해버릴 거야. 아니, 진짜로 갖고 싶은데 그래요. 정품으로 살까요, 그냥? 그냥 정품으로 사버려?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댓글로. 하나는 이렇게 해놔볼까? 여기에 이게 심어지나? 네, 그럼 이 땅은 뭐를 하는 걸까요, 도대체? 제 스킨은 참고로 이겁니다. 딱 스킨에 맞게 했는데, 레몬님이 안 그 스톤은 레몬님이 지어주신 거예요. 아, 계속 학교에서 지을 이름이 없어가지고, 레몬님이 그냥 지어주셨어요. 망했다. 야, 비켜. 네, 그럼 다시 심어볼까요? 이거는 제가 직접 지은 농장입니다. 진짜로 직접 지었어요. 저 밑에가 동굴이어가지고. 딴딴딴딴. 아, 왜 말이 없어졌지? 브금 틀까? 네, 한번 브금을 틀어봅시다. 어떤 브금 틀을까요? 이거 틀어야지. 소리 좀 낮추겠습니다. 네, 저는 모비전으로 찍는 거고요. 방송 찍으려고 레몬님한테 드리고 이거 다 준비해 놓은 거예요. 그런데요, 왜 작물이 다 자랐으면서도 뼈가루는 왜 이렇게 더 먹을 수 있는 걸까요? 더 먹던데, 이렇게.
네, 저는 잠들는 편이에요. 꽤 잘 된 것 같죠? 아, 스프링클러나 그런 거 있으면 좋을 텐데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끝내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